오늘 밤 당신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지금부터 옥수역에 얽힌 기이한 소문을 파헤쳐보죠. 서울의 옥수역, 이곳에는 오래전부터 섬뜩한 괴담이 떠돌았습니다. 바로 CCTV에 찍힌 이상한 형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역을 드나드는 사람들을 비추는 CCTV. 화면 속에서 기괴한 모습의 그림자가 포착되었다는 거죠. 그 형체는 마치 여자처럼 보이지만 어딘가 뒤틀리고 비정상적인 자세로 휘청거렸다고 합니다. 마치 뼈가 꺾인 듯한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은 보는 이들에게 극심한 공포감을 안겨주었죠. 이 형체가 나타난 이후 옥수역에서는 이상한 죽음을 맞이하거나 알 수 없는 사고를 당하는 사람들이 생겨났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형체를 본 후 극심한 불안감에 시달렸고 옥수역을 지나는 것조차 두려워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느낀 불길한 기운은 단순한 상상을 넘어선 실체하는 공포였을지도 모릅니다. 어둠이 짙게 드리운 옥수역, 그곳에 숨겨진 진실은 무엇일까요? CCTV에 찍힌 형체의 정체는, 그리고 그 형체가 드리운 죽음의 그림자는, 당신은 이 기이한 이야기에 맞설 용기가 있으십니까?